어떻게 들었습니까?
저는 여전히 이분 이 앨범 내내 하게 될까봐 무섭거든요.
면도를 데리고 하는 앨범 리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끝판왕이 나온 것 같습니다. 바로 메킷레인 레코즈의 루피 정규 앨범입니다. 앨범 일단 들어가기 전에 우리 그거 한번 말해봅시다. 코비 브라이언트가 불의의 사고로 인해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NBA 올스타전 드래프트를 하는데 르브론 제임스가 한글이 써여있는 옷을 입고 나온 거예요. 이게 코비 브라이언트 추모 옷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입고 촬영을 시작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게 받았는데 때마침 저희가 앨범 리뷰를 하는 날 루피 앨범이 딱 나와서 추모 옷을 입고 루피의 정규 앨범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개인의 감정을 넣고 리뷰를 할 건가요? 아니면 조금 냉철하게 할 건가요?
저는 평소에 하던 대로 할 건데 그렇게 보여질까봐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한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저는 루피님 되게 좋아해요. 저는 정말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믹스 마스터링이에요. 데이비드 영인이라는 분이 25트랙을 했어요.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첫 번째 트랙 들어보겠습니다.
가짜 애긴 집어쳐. 내 그랬듯 난 swisher smoke. 아래는 안 봐 내 눈 위. 애기 넌 baby 난 루이 V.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어요. 정규라고 해도 너무 많은 트랙인데 그거를 딱 끊는.
첫 번째 곡으로 가볍게 듣기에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개연성이 없는 가사 흐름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 근데 요즘에는 거의 다 가사의 개연성이 흐리잖아.
흐름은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런 느낌?
그리고 저도 딱 한 가지 저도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 루피가 가진 기어라는 노래 시리즈 치고는 조금 약했다. 왜냐면 기어2가 난리가 났으니까 아쉽긴 하지만 앨범의 인트로로서의 장치는 너무 가볍고 너무 멋있게 들었습니다. 두 번째 트랙입니다. 아나콘다고요. 이번에도 데이릭이라는 분이 만들었고 팔로알토 형이 피처링했습니다.
내게 좋아 이 바잘 바이 플레이어들 sucking it sucking it stopping this shit.
팔로알토 형 같은 경우에 비트대로 해석도 하면서 정석대로 이제 랩을 했는데, 확실히 이렇게 비교되다 보니까 멜로디 메이킹이라든지 발음을 흐리고 영어를 섞었을 때의 유연함? 그런 게 돋보이긴 한 트랙이었던 것 같아요.
물 흐르듯이 박자를 탔는데 저는 여전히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팔로알토 형은 랩을 진짜 너무 잘한다.
뿌리가 기본이 박혀있고 다방면으로 변화를 줄 줄 아는 래퍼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전히 진짜 가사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중간에 얜 알아내 숫자, heading that Honda, 난 셋을 세, 넌 한 걸음도 못 가.
옛날로 내 숫자 헤딩 대 헌. 난 셋을 세 너난 걸음도 못 가는.
해석을 할 여지를 저는 남겨놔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런 게 전혀 없다는 게 좀 아쉽고, 한영 혼용을 할 때 저는 이런 식의 한영 혼용을 되게 안 좋아해요. 왕관이 need. 예를 들어서 I need that 왕관, 여기까지도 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왜냐면 특정 단어만 한국어로 하고 그 앞에 막 영어로 해버리고 이런 교포들이 많아요. 이게 루피 씨를 하는 얘기가 아니라 다른 래퍼들 곡에서도 그렇고 개인적인 기준에서 정말 최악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곡인데 뮤비랑 보자. 이거는 창모가 피처링을 했고요. 똑같이 데이릭입니다. 비트는
먹고 싶지 않아, 자고 싶지 않아, 마시고 싶지 않아, 다 그래 오늘 하나.
얼마 전에 나온 위켄드의 새 앨범이 생각나는 그런 사운드의 노래였습니다. 앨범 전체 색깔이 어떤지는 아직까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조금 대중성을 노린 것 같기도 해요. 심의는 통과를 못하겠네요. 창모의 가사 때문에.
무슨 구절이 나오죠?
뭐 고야드라든지 저렇게 브랜드명이라든지 족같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면은 전혀 전파를 탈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일단 저는 비트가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90년대 이제 일본 디스코 사운드 같은 드럼도 뿡뿡뿡뿡 그런 것도 그렇고 일단은 힙합처럼 들리진 않았다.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뭐냐면 난 창모 피처링이 별로 안 어울렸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저도 그 얘기를 지금 하려고 했었는데 창모를 왜 이런 트랙에 썼지?
예. 그러니까 대중성을 원한 거야. 내가 봤을 때 슈퍼스타 창모까지 딱 박으면서 빡 하려 그랬는데 심의는 못. 그래도 아직까지 지금 3번 트랙밖에 안 들었는데 재밌습니다.
루피 씨가 추구하는 방향성이라든지 트렌디함을 캐치를 잘 하고 있다고는 생각을 해요.
맞아.
예.
자, 그리고 다음 트랙으로 넘어갈게요. 영웨스트가 피처링한 프라다 Shoes.
Prada shoes, hey, hey. Yeah, 검은 옷차림 어울려 Batman.
프라다 Shoes였습니다. 어떻게 들었나요?
괜찮았어요. 비트도 되게 좋았고 메킷레인 멤버와의 합이라서 그런지 조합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나름 중독성이 있는데?
싱크홀, 막 매드홀릭 이런 클럽이 생각날 정도로 되게 괜찮았습니다. 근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 빡세게 랩을 할 때를 좋아하기 때문에 심심하고 그냥 한 번 듣고 안 듣습니다.
라인 하나가 눈에 밟혀서 중간 이제 I'm a Batman, 넌 어울려 Catwoman 이러는데
I'm a Batman, 넌 어울려 Catwoman.
배트맨과 이어질 뻔한 캐릭터들 중에서 포이즌 아이비라고 있어요. 저라면 포이즌 아이비 라인을 쓰지 않았을까.
아, 라임이 안 맞을 수도 있고
캣우먼은 너무 식상해.
그래도 이거 제작자가 의도가 있을 텐데.
제 여담이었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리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Go Shopping. PH1이 피처링하고 코드쿤스트네요. 비트가. 들어보겠습니다.
불러내 선물 여기 heels, looking it kills.
제목이 Go 한 다음에 느낌표가 있고 쇼핑 한 다음에 느낌표가 있어요. 그러면 Go shopping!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아, 뭐 그런 거지. Go Shopping.
되게 중국인처럼 영어한다. <laughs>
<laughs> 쇼미더머니 777에서 루피 PH1이 이제 코드쿤스트 팀이었는데 셋의 시너지를 기대를 했지만 마지막 트랙은 거의 뭐 브랜드 이름으로 나열을 할 만큼
이 파트 들으면서 좀 웃겼어요.
루이 V, 샤넬, 프라다, 구찌 다들 다 love it.
곡의 outro 부분에 있어서 쭉 나열하면서 잔잔하게 여운을 주면서 끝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그렇게 하기에는 곡 전체적으로 너무 loose했다.
쇼핑에 관련된 노래는 재미가 없습니다. 언해도 앨범에도 뭐 비슷한 게 있거든. 룰루랄라라는 노래가 아마 그랬을 거야. 그 신나잖아.
재밌었죠.
룰루랄라 막 이러면서.
<laughs> 재밌었죠.
그래, 이거는 조금 재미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배트리라는 님이 만든 돈의 맛.
다들 따라잡기 전에 눈을 뗐대. 다들 따라가지 그들 앞집해.
어쨌든 이건 주관적 리뷰니까 취향에 대해서 확실히 할 수밖에 없는데 멜로디 making에 있어서 질리는 감이 있고 목소리가 hook에서 좀 너무 뜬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생각보다 블루씨의 피처링도 인상적이진 않았던, 뒤에는 같은 단어를 계속 계속 두 번씩 반복하면서 rhyme을 만드는데 그것조차도 귀에 감기는 rhyme은 아니었던.
제목도 어찌 보면 노래에서 엄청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럼요.
돈의 맛이라는 드라마의 OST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네.
저도 솔직히 좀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돈의 맛을 어떻게 묘사를 했을까.
맛있는 부분이 없고, 블루님 랩이 아쉬웠던 게 가사만 보면은 rhyme으로 빵빵빵빵 나올 것 같은데 아니었어요.
그냥
전혀 아니었고, 이런 말하면 그런데 멍청한 trap shit으로 했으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영웨스트 씨와 비교가 되는 게, 영웨스트 씨는 합이 좋았는데 같은 메이킹 레인이라 해도 120% 시너지를 무조건 보여준다 뭐 이런 보장은 아닌 걸로.
다음 트랙입니다. Get It.
It's all good day, big racks money taken.
힙합에서 랩에 있어서 two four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노래 구성이 two four네요. 노래가 계속 똑같은 게 이제 반복이 되는데, 아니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요. hook이 두 번 나오고 verse가 나오든 뭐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이렇게 돌렸어야 했나, 아니면 그냥 쉬어가는 느낌으로 만든 건가.
이게 근데 나는 중간에 듣다가 야, 이거 앨범 전체가 Auto-Tune 계속 이렇게 나오면 체력 소모 심하겠다.
나 지치죠 이거.
할 말이 많이 없는 트랙이에요.
그냥 뭐 가볍게 만든 게 아닌가.
다음 8번입니다. Sad Boy.
생각이 나 아직 어렸을 땐 말이
정말 흥미롭고 재밌는 멜로디 making을 너무 잘하시는데 아직까지는 못 들었어요, 이 앨범을 통해서. 근데 이 곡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아, 제가 근데 이거는 하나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이모 힙합류를 정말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듣는 내내 조금 힘들었다. 그렇고 제목도 Sad Boy지만 과거 시절을 회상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죠. 좋은 작용을 하는 예라고 할 수 있죠. 본인의 얘기를 남한테 안 하고 랩으로 그거를 소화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부분인 것 같은데, 어쨌든 청자가 있는 거니까 청자를 고려해서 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들고요.
계속 지금까지 아쉬움이 남는 트랙이고요. 이제 다음 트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No Fear입니다.
앨범 제목이랑 같은 트랙의 제목인데 타이틀이 아니네요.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도 안 두렵지. 뒤에 내 동생들
Singing 랩으로 이제 멜로디 making 할 때 주의할 게 본인한테서 자주 나오는 멜로디가 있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물론 완벽하게 똑같은 느낌은 아니겠지만 자기 복제 느낌의 멜로디가 나올 수도 있다. 이 곡을 통해서 그 느낌이 조금 많이 들었어요. 어떻게 들었어요?
가사가 계속 눈에 안 들어오니까 청각적인 타격감과 쾌감으로만 듣고 있었는데 박자 부분에 있어서 정말 저는 좋았어요. 루피의 멜로디를 좋아하나 봐요. 없지도 여기 말해 막 하는데 전 너무 좋더라고요.
없지도 여기 말해.
자, 넘어갈게요. 프리스타일이고요. 오엔님이 피처링을 했습니다.
That's my backbone. When we Shoot it all bang bang boom.
Mainstream에 흔한 트랙과도 굉장히 비슷한 hook과 랩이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오엔오바도즈님이 좀 아쉬웠어요.
저는 오히려 좋았는데.
빡센 랩을 기대를 했나봐요, 저는.
많은 분들이 오웬오버도스님의 boom bap 스타일에 익숙한 거는 알고 있는데 저는 되게 여기서 trendy하게 잘 소화했다고 생각해요. 여기 가사를 보니까 난 조사받지 잘못한 거 하나 없이. 마약 관련 수사는 누가 이렇게 익명으로 찌르면 일단 소환을 하거든요. 최근에 뭐 조사를 한번 받으셨나 보네요. 제가 하나 웃겼던 게 루피 씨가 <laughs> verse 1 끝나고 애드립으로 fuck all the cops 하는데 미국에서 fuck cops 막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Fuck all the cops.
한국에서 이런 가사가 나올 줄 몰랐어.
알겠습니다. 다음 트랙으로 넘어가자면요. In and Out 들어보겠습니다.
Rain gangs I'm back. Dread that fake. So I just doing like right.
11번 트랙 In and Out이었습니다. 어떻게 들었어요?
랩 괜찮았어요. 되게 verse 1에서 화려했어요.
아니, 나는 처음 딱 듣고 이 앨범의 앨범 아트랑 어울리는 트랙인 것 같다. 멋있었습니다. 루피님이 역시 이렇게 좀 빡센 랩을 해줘야지 간지가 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뭐 가사만 보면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비가 오는 날에만 이제 외출을 한다.
비가 오는 날에 day out.
왜
아, 그러니까 그거지. 비가 오는 날 메킷레인 돈 버는 날에 나 나간다.
그런 건가?
그럼.
아.